성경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까지. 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아노라. 그러나 우리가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하나님의 장중에 품으시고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아끼시면서 매일매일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내보일 것이 없사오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존귀하신 약속을 위하여 저희 모든 심령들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품으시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항상 살아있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넘치지만 저희들의 인격 깊은 곳은 항상 공허합니다. 이 공허를 채울 것은 이 지상에 아무데도 없습니다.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그리하여 저희를 대신 자녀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 저희 인격을 채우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삶을 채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태어난 진정한 값을 신앙 속에서 찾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매일매일 하나님께 영광을 바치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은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세상에 양식이 없어 굶주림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 변질해서 세상은 어둡고 다투고 욕심이 부딪히고 불행을 낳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 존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요한은 아주 특이한 인물입니다. 원래는 어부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예수님과 가장 인간적 관계를 맺은 사람은 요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까지도 주님의 깊은 의중을 묻고자 할 때는 요한에게 눈짓을 하고 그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자기가 아는 걸 금방 기록하지 않았어요. 아마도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갈 때 아마 요한이 글을 쓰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한은 모아진 자료를 그냥 쓴 게 아니고 아주 계획적으로 썼어요. 잘 보시면 요한복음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하는 세상이 변화되고 사람들이 변화하고 그리고 종국에는 죽는 자가 새 삶으로 태어나는 그걸 거쳐서 주님이 지상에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고별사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 그리고 부활, 부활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신 얘기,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칠 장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쓰고 있어요. 물론 팔 장까지 계속이 되지만은, 근데 이 칠 장에서 중요한 것은 감춰져 있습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면서 생겨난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사백삼십 년 애굽 종살이 생활을 마치면서 유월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초막절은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이면서 초막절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과 초막절은 다 이스라엘 해방절기입니다. 이 초막절 때는 모든 사람이 자기 집에서 나와요. 그래서 밖에다가 나뭇가지들을 얽어 가지고 엉성한 그 초막을 만듭니다. 거기서 일주일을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바벨론에서 모든 걸 잃고 종살이하던 생활을 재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 가셔서 성전 권위자들과 그 있었던 일입니다. 모세는요, 모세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왔지만은 모세의 의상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뭘 입고 다녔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그걸 추측할 수 있죠. 그래서 모세 그림에도, 화가들이 그린 그림에도 모세의 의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기를 보면 제사장을 세우면서 모세는 아론의 옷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옷도 특별하지만은 허리에 두른 띠, 띠도 아주 특별합니다. 그리고 가슴에는 흉배를 붙였어요. 흉배에는 보석이 열두 개씩 달려 있었습니다. 그 보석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가 다 새겨져 있었죠. 그리고 아론이 입는 옷에는 방울이 달렸어요. 그래서 아론이 걸으면 방울 소리가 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관을 썼습니다. 이 관은 아마 그 다음 세대의 모든 임금들이 본따서 만든 가장 귀한 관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에 다 쓰여 있지만은 우리는 그 기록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론이 이 제사장 의상을 걸치고 나타나면 사람들은 아론을 똑바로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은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선 중보자였습니다. 사실은 애굽에서 나왔을 때 금송아지를 만든 건 아론입니다. 물론 백성들이 그렇게 만들어 달라 그랬지만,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모세가 아론을 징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성경을 읽을 때 항상 모세도 혈통을 중히 여겼구나, 모세도 혈통주의자라구나, 그렇게 늘 혼자는 생각합니다. 진짜로 보면 아론이 벌을 받았어야 하는데 아론은 벌을 안 받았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성막을 만들고 성막에서 아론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내려온 것이 대제사장의 의상입니다. 예수님 때는 바벨론에 붙들려왔다가 바벨론에서 돌아온 후에 약 사백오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그때도 대제사장은 그 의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 때부터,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회복한 에스라 때부터 예수님 때까지 그 땅에는 임금이 없었습니다. 임금은 바벨론에서 끝났으니까 그 대신 대제사장이 임금을 대신했습니다. 그러니까 왕궁은 없어지고 제사장 체계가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게 쭉 내려와서 에스라에서 예수님 시대까지 내려왔을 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파괴되었는데 성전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물론 헤롯이 지어준 성전이에요. 그리고 그 성전에 나타나는 대제사장은 아론이 입었던 그 옷을 그대로 입었습니다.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요한복음 칠 장의 내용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 성전 권위자들은 예수를 죽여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제사장은 사람을 죽이면 안 되었죠. 죽은 시체도 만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하물며 사람을 죽여서 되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지위가 위태로웠으니까. 그때 성전에서 예수님과 성전 권위자 사이에 토론이 벌어졌어요. 토론이라고 하기보다는 언쟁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성전 권위자들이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걸 다 알고 있는데 성전에서 얘기하는 예수를 안 잡아요. 못 잡아요. 그때는 절기 때니까 만일 성전에서 예수를 잡는다면 반란이 일어날 거예요. 그 못 잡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보라, 저들이 잡고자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아니냐. 내어놓고 말하는데 잡는 자가 없도다 그랬어요. 그래 성전에서 토의가 이루어지죠. 아주 고약한 질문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가 어디서 온 줄을 모르지 않느냐. 어디서 온 줄을 모른다는 말은 어디로 가는 줄을 모르는 거죠. 나는 내가 온 것이 아니고 보냄을 받은 자다 그랬어요. 보냄을 받은 자. 그러니까 보냄을 받은 현장의 실물은 보내신 이가 훨씬 크시다는 뜻입니다. 나는 보냄을 받은 자다. 그 말을 성전 권위자들이 못 알아듣겠어요? 다 알아듣죠. 이놈이 감히 우리 하나님이 자기를 보냈다고 말하는구나. 그래 마음속으로는 정말 그 자리에서 때려 죽이고 싶죠. 그런데 못해요. 요한은 그것을 자기 때가 아니었다 그렇게 썼는데 백성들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
그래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놀랍게도 그들의 가짜, 잘못된 것, 그리고 하나님을 가짜로 믿는 것을 한마디도 예수님은 말씀을 안 하십니다. 우리 같으면 그런 얘기부터 하겠지만은 예수님은 그 말씀은 안 하셨어요. 그리고 나는 보냄을 받은 자였기 때문에 보내신 이가 주어진 시간 동안 보내신 이의 일을 하고 나서는 나는 돌아갈 거다. 그때는 너희가 나를 찾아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도 그들은 다른 말을 못합니다. 놀랍죠? 백성들은 그럽니다. 그들이 네가 메시아냐 그렇게 자꾸 물으니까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메시아가 오신다고 그래도 이분이 우리 앞에서 한 일보다 더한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랴? 그랬어요. 그러니까 참 고약한 형편이죠. 그때 예수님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그랬어요. 이게 그 초막절 행사의 초점입니다. 온 백성이 바벨론에서 해방을 받았는데 그 사백 년 동안 약속의 땅은 약속이 없어졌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난과 궁핍과 질병과 말할 수 없는 갈증이죠. 삶의 갈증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그럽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얘기겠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대제사장, 지난해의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 높은 계급이 층층이 있는 제사장들, 그 앞에서 몰골이 말이 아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하속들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하속들을 비밀리에 모아가지고 예수를 잡아라. 우리가 잡는 것 같이 하지 말고 백성들, 백성들의 한 사람인 너희가 그냥 예수를 잡아라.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을 보면 백성들이 못 잡았어요. 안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나무랍니다. 왜 잡지 않았느냐? 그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여태까지 이 땅에서 말한 사람들 중에 이같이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훌륭한 말을 한 사람을 어떻게 잡는단 말입니까? 그런 항의예요. 그런 항의를 성전에서 이 제사장들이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거기다가 한 말씀을 더 하셨죠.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흐르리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그 훌륭한 옷을 입고 계신 대제사장, 그리고 그 권위자들, 그런데 그 앞에 서 있는, 아마 앉아 있는지 서 있는지 모르지만 그 앞에 계시는 이 어부들의 대표, 어부들과 똑같은 볼품없는 삐쩍 마른 삼십 대 청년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흐르리라. 그런데 아무도, 대제사장도 성전의 권위도 아무도 예수를 막지 못했습니다. 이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현대 기독교는 예수를 바꿨습니다.
자기들에게 가까운 예수로 바꿨어요. 자기들의 욕망을 채워주는 예수로 바꿨습니다. 자기들의 모든 기도를 시행하는 예수로 바꿨습니다. 모든 종교 행위를 가능하게 만드는, 말하자면 교회의 도구로 예수를 바꿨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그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우상 숭배자하고 꼭 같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흐르리라 하신 그분을 믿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예수가 과장된 말을 했다고 쓰는 얼챙이 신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꾼 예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예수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래서 그때 성전에서 수모를 겪고 멸시를 받고 위협을 받은, 그리고 얼마 후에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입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입니다. 어떠한 지상의 주도 예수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어떠한 지상의 임금도 예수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믿는 주, 우리를 형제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많은 사람 가운데서 불러내신 그 주님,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 그 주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잘못된 신앙을 고쳐서 하늘을 박차고 세상에 오신 주님을 정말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정말 그 주님 안에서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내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기시는 분은 바로 이 주님, 우리를 부르신 주님이십니다. 주님, 우리 삶을 살펴주소서. 우리 삶 속에 함께하여 주소서. 우리 생명을 붙드소서. 우리 허구뿐인 삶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바꾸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